그, 그게 두 태 한다고 그게 두 태?
글쎄, 그, 그런가 봐.
양이? 양이? 어, 음.
둘태라고. 둘태는 돼야 먹지.
그래, 그러면 되지. 예. 죽을 때가 돼서 그렇지, 뭐, 그게.
응?
죽을 때가 돼서 그렇지, 뭐, 그게 죽, 그거하고 뭔 관계 있으려고?
그렇게.
음,
막, 그래, 타고 났지, 그렇지.
음.
뭐, 조카의, 조카의 아들 하나 작년에 와가지고 나 이불 한 채 사주고 가네.
아, 이번엔 잘 죽었어.
어, 들어오지도 안 하고, 커피도 한 잔 안 하고 문 앞에서
어, 음, 음,
가더라고, 가더니 용돈 가지만.
그 저성은 막 안 잊어보려고.
음, 음, 음.
<laughs>
그렇죠. 어.
우리가 안동인가 아니야.
아, 안동김씨래요.
어, 본이 안동이요.
아, 아이고야. 그러니까 희주이가 희, 희인이, 희에 대한 감각이 대단하지.
<laughs>
김삿갓이 안동 김씨잖아요.
음, 아까지.
예. 아, 그걸 몰랐네. 아이고. 어. 아, 안동 김씨구나. 그 밀가루, 콩가루, 밀가루 하는 건 이게 붙지 말아라고 그러지. 내가 붙으니까. 아, 참. 백세 할머니가 참, 손, 손 놀리.
옛날에는 잔치 같은 거 이런 거 하면 전부 동네에서 홍겹게 안방 가져와 밀어가지고 그 이튿날 삶아 먹었다고.
예. 이걸요.
발에다 늘어놨다가.
아, 아, 참.
밤에 솥에다가 물 끓여가지고, 아이고.
예, 예. 참. 옛날에 하긴 뭐, 뭐, 뭐 먹을 게 없어요. 그게, 그게 뭐, 다지 뭐.
옛날에는 고기살을 하고 밀가루 하고.
음, 음, 음. 음, 다 저래 하는 법이 있네. 야, 참. 아주 여, 여러 사람이 저 국수태를 밀었겠네.
그럼
여럿이 밀었겠네, 동네에서. 음,
한갑이 다 와도 그렇고 잔치가 다 와도 그렇고.
음, 음.
응.
찔라고?
아니, 이거는, 아니, 아니.
쪄. 쪄서 먹어.
아니, 깎아서 먹어보려고.
허연 고구마, 흰 고구마도 삶아요.
응?
아니, 깎아요.
왜?
그, 그게 맛있는 고구마예요. 깎아 먹는 거.
고구마 뭐 똑같지 않아?
아니, 틀려요.
이거 음. 면 기자리에 갖다 놔.
예, 예, 예.
나는 못 쓰고 다니.
예, 예, 예. 이게 달다. 뭐, 할머니, 동네 할머니들 도로 가면 누가 젊은 여자들은 할 사람도 없잖아. 하지도 못해. 송, 송국수 해먹을.
뭐가 하면 그만이지, 뭐. 이거 남지? <laughs>
<laughs> 그리고 옛날, 옛날 거를 모두도 먹잖아요. 야, 옛날 사람들은, 그지? 지금 할머니들이 있으니까 그래도 시골이.
국수 집에 가지.
어?
국수 집에 가지. <laughs>
국식집이 맛이 안 나. 그 맛, 그 맛은 기분이 안 나, 기분이. 예, 국수 파는 데가 있거든요. 그런데, 예, 근데 그 맛이 안 나.
국수 반대 있어.
그래서 이제 누가 이 콩을 밀고 하고 누구네 어머니, 누구네 할머니가 이걸 했다는 그 맛이지. 음. 고구마가 어떻게, 아, 머리통만 하나 저렇게. 응.
씨 해야지, 진짜.
저걸로 씨를 해? 에이, 사다 심어야지.
아, 씨 한다.
이거 듣다나, 지자리에.
태어난 것이 봉화, 그 명호.
매워.
아, 그 외삼촌 살던데.
매워, 면.
아, 거기서 태어났고, 어, 희주도 거기서 태어났고.
응.
아, 거가 고향이구나. 그러니까 그쪽에는 안동 김씨들이 엄청 많은가 봐. 줄줄이 퍼져가지고. 어. 안동 김씨들이 대학자고, 현대 대한민국 서예계도 주름 잡고, 어, 여초 선생 뭐 이런 사람 다 안동 김씨요. 음, 김충현이, 김용인이, 구인사 현판도 다 그 형제가 썼어, 안동 김씨가. 그래서 학자들이 많네. 음.
대단하지, 안동김씨. 안동김씨, 안동권씨, 또 안동mon씨 또 하나 있는데,
안동장씨.
안동장씨가 아니고 인동장씨나 안동장씨나, 글쎄, 그건 또 잘 모르겠어.
그 식공대 해 먹으려고.
그거 먹어가지고 뭐 배불러. <laughs>
그 옛날에는 <laughs>
배부른 게 아니라 옛날 생각에.
옛날 거짜 안 잃어.
옛날 어머니가 그걸 다 쓸을까봐 옆에서 전전긍긍하고 기다렸댔거든. 근데 꼭 남겨줬어. 어우, 저기 뭐 두 템은 양이 엄청 많다. 음.
그 엄마 그러면 또,
오늘 식구들하고 먹고, 어? 요 남는 거는 창호미한테 달래가지고 집에 갔더나. 우리 국길 해 먹게.
아, 양이 많네.
됐어. 그건 남겨놔, 어머니. 됐어요. 예, 그거 우리가 구워 먹게. 됐어, 그만하.
어디가 또 굽나?
저기 저기 괜찮아.
큰 후라이팬.
그거 놔둬, 얘기야. 우리가 할게. 응. 응, 응.
저를 잘라야겠다.
옛날에 저거 먹고 쏘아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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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됐어. 그래 놔두면 우리가 알아서 할게. 응, 응, 응. 오케이. 아, 이제 한 태 다 썰었습니다. 아, 근데 두 태가 엄청 많네, 양이. 아유. 이 집은 단양에서 거실이 제일 큰 집입니다. 음, 거실이 삼십 평. 근데 그 할머니 혼자 살고 이 층에는 아들 두 내고가 살고, 이 거실이 삼십 평입니다. 자, 끝이 안 보입니다. 저기 거실 보이시죠? 저 끝이. 이십 미터 돼, 여기서 거실이. 주방에 저 싱크대가 이천만 원짜리 이렇게. 아우, 이사비양보다 싱크대가 더 비싸.
참, 그 옛날 노인들이 견고하게 하는구만, 견고하게. 딱 순서가 있고. 야, 저 돼지 삶은 물에. 근데 그때 당시에 돼지는, 응? 똥돼지라서, 어, 흑돼지면서 똥돼지라서 이것저것 막 먹고 꾸중물을 먹고 살았잖아.
흑돼지.
지금 돼지는 사료만 먹고 살아야 그 자체가 아마 맛이 없어. 화학약품이잖아. 저기 엉켜, 엉켜 붙을까봐. 그지? 엉켜 붙을까봐 저래. 그지? 음.
요새, 요새 세대들 보고 저거 하라면 안 해. 시장에 가서 사다 먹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있어? 저걸 할 줄 모르는데 어떻게 해, 참.
그러니까 할 줄 안다 해도 귀찮아서 안 하지.
아, 알아보면 해먹을만한지 집에서. 음, 오순도순 해먹을 수가 있는데 할 줄 모르는데 어떻게.
참, 이 동영상이 아주 귀한 동영상이야.
없지 뭐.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은 어떻게 한다는 거를 알잖아.
어.
아, 이렇게 하셨구나.
그 옆에 놔면 돼.
완전히 한석봉이 어머니네.
음, 음.
똑같이 전해야죠.
참. 됐다.
네.
아이고, 야. <laughs> 국수 두 태 하는데 두 시간 걸려, 두 시간. 야. 그러니까 이것도 함부로 해먹을 게 아니에요, 그지?
그래.
어. 그, 그 옆에도 얹어. 그 국수꼬리. 매울땅. 저 국수꼬리 내라. 내놓고 국수꼬리 이거 해먹고. 어. 자, 국수 많은 거, 많은 거는 백세 할머니가 국수 두 태를 거뜬히 말고는 지금 썰기까지 다 했습니다. 이제는 국수꼬리 구워 먹고 또 삶아 먹은 영상하고 함께 올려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보고요. 그나 거다가 참 진짜 불편하게 하네. 그나 그렇게 그렇게 타야 되게 또 뒤집어. 또 뒤집어. 저짝 거 뒤집어. 어. 그렇지.
탄다, 다.
또 대고 뒤집어. 그러면 돼. 얼마나 보기 좋아. 응. 또 하나 올려놨다. 맞아. 계속 뒤집어라 그렇게. 다 해봤어 내가 옛날에. 뒤집어 그거. 응. 그렇게 타야 맛있는 거요. 응?
이게 저, 외국에서 이런 거 보니까 하덕에다 굽더라고.
나 이러면 돼. 이러면 맛있어.
음, 하덕에 그, 항아리 같은 하덕에다가.
다 태워 먹어야지 오래 살아. 타잖아요. 타는 거. 아이고 참 정신을 못 차리는구만 야가 아주. 참 저래 어슬피해. 불 꺼 요게. 요, 요, 요거. 국수는 센 걸로 먹어도 돼. 밀가루 자체가 익어서 나오는 거예요. 구운 걸로 가져와.
옛날 맛이 안 나?
되게 맛있네.
어?
응?
옛날 맛이 안 나?
그 맛은 나지. 그 식공대 해 먹으려고.
그거 먹어가지고 뭐 배불러. <laughs>
그 옛날에는 <laughs>
배부른 자리 옛날 생각이.
옛날 거 안 잃어.
옛날 어머니가 그걸 다 쓸을까봐 옆에서 전전긍긍하고 기다렸댔거든. 근데 꼭 남겨줬어. 어우, 저기 뭐 두 템은 양이 엄청 많다.
아,
음.
그 그러면
오늘 식구들하고 먹고, 어? 요 남는 거는 창호미한테 달래가지고 집에 갔더나. 우리 그 국길에 먹게.
아, 양이 많네.
됐어. 그건 남겨놔, 어머니. 됐어요. 야, 그거 우리가 구워 먹게. 됐어, 그만하.
어디다 갖다 굽나?
저기 저기 괜찮아.
큰 후라이팬에
그거 놔둬, 얘기야. 우리가 할게. 응. 응, 응.
저를 잘라야 돼.
옛날에 저거 먹고 쏘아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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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됐어, 그래 놔두면 뭐, 우리가 알아서 할게. 응, 응, 응. 오케이. 아, 이제 한 태 다 썰었습니다. 아, 근데 두 태가 엄청 많네, 양이. 아유, 이 집은 단양에서 거실이 제일 큰 집입니다. 음, 거실이 삼십 평. 근데 그 할머니 혼자 살고 이 층에는 아들 두 내고가 살고, 이 거실이 삼십 평입니다. 자, 끝이 안 보입니다. 자, 이게 거실 보이시죠? 저 끝이. 이십 미터 돼, 여기서 거실이. 주방이 저 싱크대가 이천만 원짜리 이렇게. 아우, 이사비양보다 싱크대가 더 비싸.
참, 그 옛날 노인들이 견고하게 하는구만, 견고하게. 딱 순서가 있고. 야, 저 돼지 삶은 물에. 근데 그때 당시에 돼지는, 응? 똥돼지라서, 어, 흑돼지면서 똥돼지라서 이것저것 막 먹고 꾸중물을 먹고 살았잖아.
흑돼지.
지금 돼지는 사료만 먹고 살아야 그 자체가 아마 맛이 없어. 화학약품이잖아. 저기 엉켜, 엉켜 붙을까봐. 그지? 엉켜 붙을까봐 저러지. 그지? 음.
요새, 요새 세대들 보고 저거 화장을 안 해. 시장에 가서 사다 먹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있어? 저걸 할 줄 모르는데 어떻게 해, 참.
그러니까 할 줄 안다 해도 귀찮아서 안 한다.
아, 알아보면 해먹을만한지 집에서. 음, 오손도손 해먹을 수가 있는데 할 줄 모르는데 어떻게.
참, 이 동영상이 아주 귀한 동영상이야.
없지 뭐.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 어떻게 한다는 거를 알잖아.
어.
아, 이렇게 하셨구나.
그 옆에 놔면 돼.
완전 한석봉이 어머니네.
음, 음.
똑같이 전해야죠.
꼰 걸로 가져와. 되게 맛있네.
옛날 맛이 안 나? 어?
응?
옛날 맛이 안 나?
그래도 그 맛은 나지.